Here we go.
준비 다 했나?
하고 있습니다.
빨리 가자.
분발할게요.
근데 차 저 놔둬도 되겠나?
괜찮아요. 뭐 영감대에서 뭐라 하겠습니까? 그런 건 눈치 보고 뭐 위해서. 저 서남다리 옆에 포인트.
바로 잡힐 것 같은데.
바로 잡아야지.
아니, 우리가 잡힐 것 같다고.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저또 못 봤네, 임대장. 김복이가 바로 찾더라, 얘가. 몰라, 니 탓이지. 나 모른대. 명준아, 너 어제 안 취했지?
어,
안, 안 취했지?
여기. 근데 그렇게 술 많이 먹고 와, 이런 아침에 빨리 오는 게 좀 신기하네. 대단하네.
야, 눈 깜빡하니까 다섯 시네. 개꿀잠.
누나 살 뺀다고 했죠? 어제 고깃집에서 왜 그랬어요?
뭐?
볶음밥도 막, 막 먹고 막 핫도그까지 만들고 라면도 안 먹겠으면서 한 입 가져가지 마. 한 입만 먹으면 정 없다면서.
근데 아니다.
애써 잊으려고 하지 마.
이성을 잃고 또 다른 자아가 나왔다. <laughs> 아, 와 그러노 진짜. 소주 한 병 먹자, 얘가.
네? 누나한테 그게 한 병이었어.
나는 한 병 먹었고 또 다른 내가 다가온 거다. 내가 야약한 걸 죽겠다. 토할 것 같다. 나도 어제 질러 놓고서는 아침 일어나고 뭐 하는지 모르겠다 다시.
잘 들어갔어요.
눈 뜨니까 집이던데.
큰일 납니다. 그 다른 데 막 잠까고 그러면. 그래도 생각해준 건 누나밖에 없어.
누나 지금 깼는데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니랑 낚시하고 있다 얘가. 우리는 한 배를 탔다.
배스 한 마리 잡으면 그거 딱 없어지고 잡고 나서 문제지.
우리는 한 배를 탔다 이제 오늘.
어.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고. 공감 안 하나?
공감 꾹 샵 공감. 남들 출근하는데 우리 낚시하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아, 나 남들 일할 때 노는 게 제일 좋다 진짜. 개꿀! 근데 조금 쫄린다.
죽지는 않아요. 사람이 그렇게 쉽게 안 죽더라고. 술 먹을 때 뭐라 하는지는 기억이 나요?
몰라? 뭐라는데?
인생은 실전이야! 하면서
인생의 실전이야 이 새끼야! 인생의 실전이야 이 새끼야! 어제 많이 웃는 것 같다 야. 그 말까지 나온 거 보니까.
그 말에 띵 해가지고 지금 가는 겁니다.
그래, 인생 뭐 있나 씨. 와, 포인트 지리네.
아, 이거 괜찮죠?
어.
오, 고기 뭐 잡겠다. 잡아야 되는데.
배스 냄새 나는 것 같다.
또 해서는 안 돼, 뭐 왜. <laughs> 어, 고기 바로 나오겠다.
어?
안쪽으로 벌징하면은 잘 먹어. 그냥 바깥쪽 신경 써볼게요.
그러지 말고 내 이거 잘 봤다.
그렇구나. 겁도 없다, 겁도 없어. 오케이. 보여요? 이거 육자인데?
아, 요시키 개새끼です.
누나 봤죠? <laughs> spinnerbait로. 어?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방금은 큰 거였는데. 아깝다, 씨. 한 번 더 해주세요.
누나 고기 잘 나오는데요? 수초 끝에서 폴링 한 번만 해줘봐요. 고기 잘 나와. 네, 수초 끝에. 나 반응 없어요? 어, 섀도우로 벌징하면 바로 물겠는데. 벌징이나 한번 해봐야 되겠다.
여기 좀 좋은 거 같다.
여기요?
어.
옛날부터 좋기로 유명했어요.
아, 진짜?
네. 진짜 괜찮아요.
어, 안, 그늘지고, 뭐, 거진도 할 수 있고, 거진도 할 수 있고, 가을에는,
나중에 여기 가을 되면 더 재밌습니다. 가을 되, 가을 되면은 뭐 섀도우 간단하게 그냥 진짜 이것만 딱 가지고 와가지고 진짜 타작을 하고 가요.
어.
거기 진짜 마음 정하고 싶은 곳, 힐링 되는
그래서 여기 왔구나.
속세에 벗어나서 낚시하고.
근데 이걸로 잡고 말 거다.
자, 빨리 잡아주세요.
세개 안 거의.
하. 누나 buzzing! 누나 발 앞에 수초 앞에 다 있어요. 너무 빨리 지나치지 말고 깔짝깔짝깔짝 하니까 그냥 쪽 하네 입질이. 아, 그래서 고기 잡으니까 속이 시원하네.
나오니까 좋지?
나오니까 좋다. 속이 뻥 뚫리는 느낌으로 낚시하네.
그래.
오늘 아침에 고기 잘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게 활성도가 좋지가 않네요.
왜?
이게 고수온기라 가지고 그렇게 활성도가 좋지 않아요.
응.
그냥 수초 사이에서 안에 안쪽에 띄엄띄엄 먹이 활동.
어.
아까 spinnerbait로 잡았을 때는 이제 바깥쪽에 이제 다니면서 먹이 활동 하려는 애들 잡았거든요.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나오진 않아가지고 shad worm 이렇게 바꿨는데 예민해가지고 고수온기 때 그냥 buzzing도 그냥 쭉 끄는 게 아니라 그냥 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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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예, 최대한 오래 보여주게끔.
어. 천천히.
어, 나이스!
야!
오!
야, 이거 봐. 걸렸다, 야. 봤나, 봤나, 봤나?
오! 나이스! 진짜 조용히 물고 가요.
누나다, 누나, 씨. 와, 죽이네.
맞아, 수초 끝에 떨어뜨리니까 물었죠, 이번에는.
이것이 버징이란 것인가? 사실은 못 봤는데, 나는 그냥 느낌으로. <laughs> 이래서 여름에 버징 셀카 찍어야지. 명준아, 그 shad worm 말고 이거 까재worm 있다, 이가.
네.
원포가 이걸로도 버징 되나?
buzzing 하다가 수초 구멍구멍 사이에 넣어주면 효과적이에요. 왜냐면 이 웜이 비중이 뒤에 있다 보니까 보통 웜들은 막 이런, 이런 식으로 떨어지잖아요. 이들은 뒤로 떨어지기 때문에 홀링 딱 줄 때 slack line 줘가지고 자연스럽게 뒤로 떨어지게끔 유도하면 좀 더 호기심을 유발할 수가 있죠.
어. 버징은 그거만 되는 줄 알았다. shad worm 되는 줄 알았다.
<laughs> buzzing은 뭐 스트레이트 웜, 호그 웜 가릴 거 없이 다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쓰고 싶은 거 쓰면 되나?
네, 쓰고 싶은 거 써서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네. 와, 어디 술 얼마 먹은 거고? 빨리 올라와요.
죽겠다, 야, 씨. 난 술이 안 깬다, 씨.
나 왜 술이 확 깨지? 배스가 보약이구만. 어? 어? 으?
야, 니가 나도 그때 그랬다.
와, 이게. 이거 발 앞에 하고 반대편 브레이크 라인.
반대편에?
예, 웜 채비로 공략합니다. 누나는 뭐 쓸래요?
나 오늘 프리리그.
후리리그.
준아, 이거 연, 연발?
근데 연근.
연,
저희가 밥 먹을 때 먹는 연근조림 있잖아요.
어.
그게 이거예요. 연근 뿌리.
진짜?
진짜예요.
연꽃 그거, 이거 쌈밥 해먹고, 이파리.
연잎.
어.
그까지는 제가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만들어가지고 인위적으로 물 퍼가지고.
아. 아. 신기하네.
어. 응. 오!
하이.
무슨 나오대?
이거 발 앞에 커버해서요. 응.
유속도 그렇고 날도 덥고 그런 거가.
아무래도 유속이 있어서 아까 말했듯이 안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안쪽에.
오. 야, 이 파리에 그 물 다 날라갔다.
날씨가 더워서 그래요. 날 더워지기 전에. 또! 깻잎 향이 아닌데?
어, 깻잎 맞다.
깻잎 향이 안 나는데.
코 막힌 거다. 깻잎 맞아.
아, 사양할게요.
진짜 깻잎이다. 삼겹살. 어, 낚싯대 못 보는 거다.
아, 이거요.
그거 얼만데?
이십만 원 안팎이요.
릴하고 로드하고 해갖고.
네. 가성비.
비싸네.
가성비 진짜 좋아요.
로드 뭔데?
헤이로크 거예요. 크레이지. 가격 대비. 오. 요즘 로드 진짜 좋게 나오는데. 써볼래요?
로드는 기간이다.
<laughs>
명준 안 덥나?
뭐 낚시권 이 정도쯤이야 뭐.
아, 땡볕에 낚시 어째 저래 하노? 내가 낚시 가자 해놓으니까 집에 가자 말도 못하고.
와, 야, 진짜 영감님들 진짜 오늘 돌아가면서 겁나 뭐라 하네 진짜.
이게 나오네.
당연하죠, 젤라고 맘 먹었는데. 영감님들 무섭다. 잡으러 오는 거 아이가 이제. <laughs> 저 진짜 맞는 거 아니에요?
야, 안 전화 있네?
또 전화 왔다.
대장.
모르겠다. 나, 나 모르겠다. 난 몰라.
대장이가.
아니, 또 진보이님이요.
상관없을 것 같은데.
맞지 뭐.
오. 오.
야, 노심보로.
오. 어.
이게 수심이 얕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안 뛰어도 될 것 같아.
어.
마! 저라! 씨발, 저라! 저 맞아! 이 둘이 씨발 진짜. 고기 나오더라.
야, 이거,
아, 됐다. 점심시간 먹으러 가자. 점심, 점심시간 다 됐네. 일단 먹고 죽여야지.
고기 존나 차들어 댕기지.
큰일 났다.
진보가 찾았다, 찾았다. 가게로 온다, 가게로. 어.
지지.
가자, 가자. 가자, 가시나야, 니도 빨리. 이 새끼 가자. 아, 니 씨발 진짜 너희 둘이, 니도 차, 니도 좀 있으면 잡힌다. 니도 조심해라, 니도. 어? 자. 가자, 이제. 백 퍼센트 니다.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명준이가 낚시가 됐어요. 진짜 나는 아무 말 안 했다. 내일 한번 치자.
이것들 다 일곱 개.
인생 뭐 했나?
소리 없다니까, 니뿐이.
아니야, 나 진짜 아무 말 안 했어요.
아, 니 맞는데, 니.
지가 낚시가 돼갖고 나 따라온 거예요, 나는.
일단 가게 들어가서 누구 둘이 한 보자, 누구 둘이 오늘.
이게 인생은 실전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낚시 온 겁니다, 누나.
야이가.
저거 같은데, 저거.
그래도 낚시해서 좋아요.
아.